이번 시간은 기능평가 일 다시 일 스타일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앞 시간에 작업하셨던 편집 용지와 글꼴, 그 다음 구역을 나누셨던 이제 파일을 가지고 직접 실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다음에서 엔터 한번 누르시고요. 문제 제시된 데이터 영문 입력하시고요. 한글 입력해 주시고요. 다음 입력 다 하셨다면 단계 이에서 스타일 만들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커서가 어디 있든 상관이 없고요. 위쪽 메뉴 가셔서요. 서식에 가시면 스타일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바로가기 키는 에프 육을 누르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 하단에 보시면 더하기가 있습니다. 스타일 추가하기라고 되어 있죠. 클릭하셔서요. 스타일의 이름 넣으시고 추가 버튼 누르시면요. 맨 아래쪽에 스타일이 하나 추가가 되어 있으실 겁니다. 그 다음 어, 파크, 피에이알케이라고 이제 작성하셨던 스타일을 선택하시고요. 이 스타일에 대해서 편집하고자 합니다. 라고 하신다면 두 번째 연필 모양 되어 있는 스타일 편집하기 클릭하셔서요. 문단 모양과 글자 모양 이용하셔서요. 문제에 제시된 문단과 그 다음 글자에 대한 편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 하셨다면 설정 누르시고요. 그 다음 빠져나오신 다음에요. 이제 여러분이 작성하셨던 데이터에 스타일을 적용하고자 합니다. 라고 하신다면 범위를 지정합니다. 첫 번째부터 영문부터 한글까지 한꺼번에 선택하시고요. 위쪽에 우리 음, 리본 메뉴가 표시되어 있는 기본 도구 아래쪽에요. 서식 도구가 있습니다. 뭐 문서를 새로 만들거나 저장하거나 인쇄할 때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서식 도구가 있는데요. 서식 도구의 스타일을 클릭하셔서 여러분이 추가해 놓으셨던 스타일이 보이실 겁니다. 클릭 한번 하시면 어, 스타일을 적용할 수가 있고요. 한번 적용하시고 작업하시면 이제 이 번, 삼 번, 사 번에도 같은 스타일이 적용, 적용될 수가 있기 때문에 반대로 스타일을 해제하실 때요. 어, 나는 위쪽에 적용했던 스타일을 쓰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신다면 이제 아래쪽 커서 갖다 놓으시고요. 바탕을 선택하시면 예, 적용하셨던 스타일을 해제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단계 삼 스타일 확인 및 지정 및 해제라고 되어 있는 내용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